추워서 갈 거야 오늘은. 어우 추워. 어우 추워라 난. 아이 싫어 싫어. <laughs> 둘이 잘 노네. 어우 손 시려 씨. 빠꾸는 한스가 뭐가 좋은지 저렇게. 어우 춥다. 나 간다. 어? 빠꾸. <laughs> 물 먹고 놀고. 한스도 내일 보자. 나 춥다. 맨날 이불 가져온다. 이불도 못 가져오고. 오구 인사. 어이구 인사. 빠꾸. 오 추워. 빨리 들어가. 나 춥다. 내가 춥다 내가. 안녕. <laughs>